안녕하세요. 건강텔러입니다. 유독 비가 많이 내렸던 올 한 해, 높은 온도와 습도로 생기는 각종 세균과 곰팡이로 인해 집안 곳곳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청결을 위해 환기를 시키고 구석구석 청소를 하지만 집안에서 나는 퀴퀴한 냄새는 쉽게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나는 악취를 말끔하게 없애는 방법과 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아이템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집안에서 가장 습기가 많고 환기가 잘 안되는 공간입니다. 특히 욕실 타일의 경우 이음새나 틈이 있는 부분에 곰팡이가 발생하여 악취를 유발시킵니다. 또한 곰팡이가 번식할 때 공기 중에 퍼지는 포자를 흡입하게 되면 기관지염, 알레르기, 천식 등의 원인이 되므로 더욱 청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타일 이음새에 낀 곰팡이는 베이킹소다를 섞은 물이나 락스를 뿌리고 솔로 닦아 제거할 수 있으며, 양초를 타일 이음새에 칠하게 되면 곰팡이가 피는 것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변기에서 나는 특유의 암모니아 냄새는 식초를 사용하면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변기에 식초를 두세 컵 정도 붓고 30분 정도 기다린 뒤 솔로 문지르거나 물을 내려주면 악취와 세균을 함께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후 식초와 물을 섞어 분무기에 넣어두고 변기에 수시로 뿌려주면 악취 제거와 세균 번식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옷장을 여닫을 때마다 풍기는 악취는 실내 공기의 오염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옷장의 냄새가 나는 이유는 땀이 밴 옷이나 이불을 제대로 말리지 않고 계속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빨래한 후 옷은 햇볕에 말려 옷장에 넣고 평소 입었던 옷은 베란다와 같이 바깥에 걸어두었다가 옷장에 넣어둡니다. 습기가 많은 계절이라면 악취는 더욱 발생하게 되는데, 서랍 바닥과 옷 사이사이에 신문지를 끼워 넣고 신문지를 덮은 후 서랍을 닫으면 습기와 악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녹차 티백이나 원두 찌꺼기를 헝겊에 싸서 넣어두면 옷장 내부에 자리 잡은 냄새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신발장에서 냄새가 나는 이유는 땀이 덜 건조된 신발에서 곰팡이가 번식하기 때문인데, 신발이 젖었을 때는 물기를 닦고 신발을 말려 신발장에 넣어야 합니다. 과자에 들어있는 방습제를 모아두었다가 신발 속에 넣거나 숯, 커피 찌꺼기, 녹차 티백 등을 말려 넣어두면 습기와 냄새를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방치한 세탁기 안에는 변기의 약 100배에 해당하는 세균이 서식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는 분말 세제와 세탁물 찌꺼기가 곰팡이를 생성시켰기 때문입니다. 여름에는 2주에 한 번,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세탁기 청소를 하는 것이 좋은데, 세탁기 전용 세제를 사용하거나 세제가 없으면 과탄산 나트륨, 베이킹소다와 같은 천연 세제를 넣고 세탁 코스를 돌리면 관리가 가능합니다. 싱크대의 하수구는 주방 악취의 주범입니다. 악취가 발생할 경우 식초를 넣은 끓는 물을 배수구에 부으면 찌든 때와 냄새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물 쓰레기통에 식초를 세네 방울 떨어뜨리거나 원두커피 찌꺼기를 담아두게 되면 악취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속 냄새는 입구가 넓은 그릇에 커피 찌꺼기를 담아 넣어두거나 쑥을 넣어두면 쉽게 제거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발생하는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 상쾌하고 건강한 집안 분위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